왜? 오카야?
축하드립니다, 산모님. 딸이네요. 제 애기 괜찮나요? 그게 무슨 일 있나요? 이 아이 심장이 몸 밖에 있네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여기 아이 보시면 심장이 흉골 밖에 있어요. 희귀병입니다. 그래도 살아는 있는 거죠? 그게 보통 이런 경우는 오래 살지 못해요. 저는 태어날 때부터 희귀병 가지고 태어났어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오래 살 수 없다고 했는데 저희 어머니께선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엄마, 나 친구들이랑 밖에 나가서 놀고 와도 돼요? 조심히 놀고 와야 한다. 절대로 넘어지면 안 돼. 알았지? 네, 엄마. 엄마는 항상 저를 걱정하셨어요. 그래도 아무것도 못하게 하진 않고 남들처럼 똑같이 하게 해주셨어요. 그러다가 아빠랑 하는 대화를 들었어요.
여보, 우리 이사 가야겠는데.
아무래도 그래야겠지.
이 집에 살다가 달리 병원도 못 가겠어. 이 집 팔고 조금 작은 곳에서 살자.
알았어, 여보. 난 괜찮으니까 우리 달리한테 잘 말해볼게.
달리도 괜찮겠지?
아, 근데 새로 이사 가면 달리 친구도 새로 사귀어야 할 텐데. 지금 달리랑 지내는 친구들 정말 착하던데. 다른 곳 가서 우리 달리 색안경 끼고 보면 어쩌지? 문 밖에서 부모님 대화를 듣다 보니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저도 제가 남들과 다르다는 거 알아요. 그런데 저 때문에 저희 부모님이 힘들어하셨다는 게 너무 슬펐어요. 그래, 나도 부모님을 위해서 뭐라도 해야겠어.
이색경 매장에 오신 귀빈 여러분들, 어느덧 벌써 마지막 차례가 왔습니다. 아, 지금까지 굉장히 희귀하고 진귀한 물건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 오카의 이름을 걸고 지금까지 이런 건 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할 마지막 물건은요. 아, 죄송합니다. 아, 물건이 아니죠. 사람입니다. 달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심장이 남들과는 다르게 태어났어요. 처음 의사 선생님께서 저를 보셨을 때 저는 오래 살 수 없다고 하였어요. 의사 선생님 말을 들을 걸 그랬을까요? 제가 지금까지도 살고 있는 바람에 저희 부모님께서 제 병원비 때문에 지금 살고 있는 집도 팔게 생겼어요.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여러분들께 동정을 구하려고 나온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중에 심장이 뛰는 걸 몸소 느껴본 적 있으신 분 계신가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살아생전 살아있는 사람의 심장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이 기회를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 이 아이와 함께 자신이 몸소 살아있다고 느끼고 싶으신 분 경매를 시작해 주세요. 자, 뒤에 전광판이 올라갑니다. 일천만 원 나왔군요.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칠천만 원, 일억 나왔습니다. 더 없으신가요? 자, 없으면 일억 나... 아, 말씀드린 순간 삼억! 삼억이 나왔습니다. 삼억! 삼억 원 낙찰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삼억 원이라는 큰 돈을 받게 되었어요. 이것 말고도 제 치료를 돕고 싶다는 병원도 생기고 제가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희망이라면서 저를 모델로 쓰고 싶다는 제의도 받았어요. 달리야, 이게 다 무슨 돈이니? 엄마, 우리 이사 가지 말아요. 저 여기가 좋아요. <laughs> 미안하다, 달리야. 엄마랑 아빠가 달리한테 큰 부담을 줬구나. 자, 성적표 나눠줄게. 이번에 우리 반에서 전교 일 등이 나왔네. 에이, 보나마나 뻔하지. 또 인누리가 일 등 했겠지. 안 그래, 진이야? 글쎄. 진이, 못 본 사이에 공부 열심히 했나 봐. 뭐, 뭐야? 너 진짜야? 저희 반에 저랑 친하게 지내는 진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얘가 두 달 동안 실종돼서 학교에 나오질 않았거든요. 공부도 거의 저랑 같이 꼴등이었는데 어느 순간 애가 달라졌어요. 어떻게 된 걸까요?
밤늦은 시간에 집 안 가고 뭐 했니? 너 가출했니? 네. 왜? 그게... 아니다. 말 안 해도 돼. 오늘은 늦었으니까 아줌마 집에서 자고 내일 돌아가. 집 가기 싫어요. 왜 싫은데? 엄마가 자꾸 공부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고작 그것 때문에 그래? 네. 일단 알겠어. 빈방 있으니까 거기서 자고. 그렇게 저는 아줌마 집에서 지냈어요. 아줌마는 아줌마대로 집에서 일하고 저는 저대로 티비 보거나 책 보면서 뒹굴거렸어요. 이상하게 아줌마도 딱히 내쫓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아줌마 뭐해요? 회사 일하지. 와, 멋있어요. 저도 알려주면 안 돼요? 얘가 심심해하길래 문제를 몇 개 던져줬어요. 그런데 얘가 되게 재밌어하는 거 있죠? 아줌마, 저 나중에 아줌마네 회사에서 일하면 안 돼요? 우리 회사 아무나 막 받는 곳 아니야. 공부 못하면 안 돼. 헐, 그럼 저 공부도 가르쳐주세요. 뭔가 목표가 있으니까 공부도 되게 재밌어졌어요. 나중에 한 사실인데 아줌마는 사고로 인해 남편과 딸을 잃었다고 하더라고요. 뭐야? 진짜야? 그렇게 했다고 꼴통이 전교 일 등 할 수가 있어? 알고 보니 난 천재였던 거지. 야, 나도 납치해주면 안 되냐?
어이, 소영씨, 보고서 작성 안 끝났어?
네, 아직.
참, 여자들은 동작이 느려서 안 돼.
오늘 중으로 끝낼게요.
라떼는 말이야, 상사가 지시하면 목숨 걸고 해냈는데 지금은 지나가는 개가 짖는 소리 정도로 들으니 참 세상 좋아졌어.
분기 실적 자료 정리가 시간이 많이 걸려서요.
라떼는 말이야, 상사가 말하는데 말 대답했다간 바로 잘렸어. 하여간 여자들은 일을 입으로 한다니까.
늘 이런 식이에요. 여직원들에게 반말은 기본이고 툭하면 여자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된다리 입에 달고 살아요.
여자들은 엉덩이만 크고 속은 좁아 터져서 안 돼. 어디 여자가 감히, 남자는 하늘이야. 모두 알아들었어?
그러니 부장은 여직원들에겐 공공의 적이에요. 하지만 상사이다 보니 대놓고 들이받을 순 없고 그저 속만 끓이고 있죠.
소영아, 너 표정이 안 좋다. 무슨 일 있었어? 음, 부장님한테 불려갔었어. 에휴, 그 꼰대 또 개지랄을 떨었겠네. 당근이지. 정말 귀신은 뭐 하나 몰라. 저런 놈 안 잡아가고. 부장이랑 회의하다 보면 어떤 때는 내가 조선시대 노비로 태어난 것처럼 착각한다니까. 내 말이. 그래도 어쩌겠어. 다른 건 몰라도 업무 처리 능력은 완전 신의 경지잖아. 그건 맞아. 사실 부장 아니었으면 우리 회사 거래처 다 끊기고 벌써 망했을 거야. 사장님도 부장만 의지하잖아. 그렇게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지 마음대로 꼰대짓 하고 다니겠지. 우리같이 불쌍한 천민들은 그저 뒷담화만 까는 수밖에 더 있겠니? 저 부장... 어머, 슈발 깜짝이야. 벌써 점심시간이네. 소영아, 밥 먹으러 가자. 그래. 부장님, 식사하러 가시죠.
아, 그, 그래. 아, 이게 어디 갔지?
부장님은 창문으로 바깥을 살피더니 안절부절 못하고 뭔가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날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불었거든요. 부장님, 뭐 찾으세요?
아, 아니야. 아, 다들 나가서 먹고 와. 아, 난, 아, 난 그냥 도시락 시켜 먹을 테니까.
응? 점심시간만 되면 자기가 먼저 앞장서 설치더니 웬일이래? 부장님, 이거 받으세요. 어제 쇼핑 갔다가 부장님한테 필요할 것 같아서 샀어요.
아니, 소영 씨. 소영 씨. 아, 그동안 내가 잘못했어. 진심으로 사과할게.
부장님, 여자는요, 엉덩이도 크지만 속마음은 남자보다 더 크고 깊답니다.
아, 그래. 소영 씨 말이 맞아.
그 뒤로 부장님은 완전히 개가천선해서 여성 우월주의자로 다시 태어났답니다. 음, 대머리 총각. 하, 오늘도 역시. 여보세요? 나야, 사장 안 왔지? 네, 언니. 그럴 줄 알았어. 난 점심 먹고 오후에 나갈 테니까 오더 받은 거 정리하고 공장에 발주할 물품 목록 틀리지 않게 확인해놔. 알았지? 네, 언니. 진짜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사장님이 안 나오는 날이면 늘 땡땡이를 치네. 늘 일은 나 혼자 다 하고. 정말 너무해.
Good afternoon, 별. 언니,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없을 때마다 이렇게 땡땡이 치면 전 어쩌라고요. Very very sorry. 넌 이제부터 쉬어. 남은 건 내가 다 할게. 오케이? 내가 다 해놔서 할 것도 없구만. 넌 회실에서 잠깐 눈 좀 붙여. 내가 미안해서 그래. 알았어요. 모두 바빴지? 별이는 어디 갔어? 어머, 사장님. 아, 저... 그게... 별이가 너무 피곤하다고 해서 제가 쉬라고 했어요. 아유, 그랬구나. 넌 마음씨도 너무 착해서 복 받을 거야. 이렇게 착한 선배를 부려먹으며 처자는 후배는 도대체 뭐니? 사장님, 그게 아니라... 됐어. 나 약속 있어서 또 나가야 하니까 은희 너 별이 땡땡이 치지 않도록 잘 감시해. 네, 사장님. 뭐야. 진짜 선배는 사장이 곧 온다는 거 알면서 일부러 이런 거잖아. 아하, 사장이 나갔으니 나도 슬슬 나가볼까? 네? 선배, 공장에서 보낸 물건 온다는데 어딜 가려고요? 친구랑 약속이 있어. 혹시 사장 오면 적당히 둘러대고 톡으로 알려줘. 안녕. 으, 불려 같은 게 정말. 어머, 사장님, 휴대폰 배터리 충전하고 가려고. 은희는 안 보이네? 저... 그게... 내가 전화할게. 네 폰 좀 줘. 별아, 사장 오면 톡하라고 했잖아. 사장 왔니? 나 쇼핑몰에 시장조사 갔다고 해. 사장은 멍청해서 모를 거야. 그래, 멍청한 사장한테 그렇게 전할게. 네? 사장님? 은희 너 그렇게 안 봤는데 나를 매일 속이고 땡땡이를 쳐? 아, 죄송해요. 오늘부터 시장 조사는 별이랑 내가 할 테니까 넌 공장에서 온 물품 정리해. 별아, 가자. 네. 아, 이걸 나 혼자 정리하라니. 아, 망했다.